오빠, 나 어제 기사 봤는데 엔씨소프트 왜 이렇게 떨어졌어?
응? 어, 어. 엔씨소프트가 주가가 많이 떨어졌지.
응.
최근에 주식이 폭락을 했어, 말 그대로.
얘, 얘만?
어, 엔씨소프트 개별적인 문제였어.
음,
게임주들이 변동성이 굉장히 컸는데 엔씨소프트 때문에 다른 게 약간 주목을 받으면서 다른 것들은 오른 면이 있고 엔씨소프트는 안 좋은 쪽으로 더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또 과도하게 또 과도하다?
음, 음, 음.
그건 좀 뒤에 얘기하겠지만 어쨌든 많이 빠졌어.
근데 이렇게 큰 회사가 이거 좋은 회사잖아.
뭐 좋았던 회사지.
그럼 이거 사야지, 사야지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엄청 많이 빠졌는데?
가격이 빠졌으니까 주식을 사야 된다.
응, 엄청 많이 빠졌어.
가격. 가격이 빠졌으니까 주식을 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어,
왜냐면 좋은 회사니까 다시 가격이 오르면 이득을 보니까.
응, 응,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변동성이 좀 컸잖아.
응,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해서 그런지 몰라도 유튜브나 뭐 이런 데 보면 투자를 뭐뭐 해야 한다.
응. 맘마,
어, 이런 류의 얘기들이 많았어.
맘마.
<laughs> 투자는 뭐 buy and hold다. 투자는 무조건 길게 가져가야 된다.
응,
그리고 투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떨어져도 바로 손절해야 된다.
응,
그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장투가 불가능하다.
응,
박스권이라서 단타 위주로 가야 된다.
응, 응,
혹은 이렇게 가격이 하락하면 추매한 다음에 무조건 존버한다. 음. 이런 식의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투자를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런 얘기들은 조금 너무 단편적이다라고 얘기하겠지만 일반적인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도 초보지만 진짜 그냥 투자 깊게 생각 안 하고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
응, 응,
최근에 회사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이런 얘기들로 점철됐던 점심이었어.
응,
나는 별로 할 얘기가 없더라고.
응,
근데 투자를 이렇게 너무 표면적인 걸로 보면은 좀 안 된다고 생각을 해.
응,
이 엔씨소프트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주식을 사야 된다.
응,
이것도 좋은 선택이긴 하지.
응,
가격이 떨어지면 그대로 좋은 회사면 사는 거니까.
응, 응,
내가 항상 투자의 그 원칙으로 말하는 게 좋은, 성장하는 회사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잖아.
응, 응, 응.
이게 투자의 모든 것이거든. 근데 결국 싸게 사는 게 결국 가격만 떨어졌다고 싸게 사는 거냐. 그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럼 엔씨소프트 안 좋다는 거야?
아니야. 그거를 내가 뒤에 있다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할게.
그럼 택진이 형 무시하는 거야?
아니야. 택진이 형 무시하는 게 아니고 이게 좋은 회사를 성장하는 회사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라는 과정 안에서 성장이 지속되면 buy and hold가 되기도 하고 성장이 지속되면서 아이디어가 유지되면 그게 장기 투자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샀다가 바로 내 아이디어가 틀렸다고 판정이 되거나 아니면 아이디어가 훼손되는 이벤트가 발생할 때는 손절이 나가기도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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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바로 나도 손절할 때가 있어. 틀렸다고 생각이 되면.
응,
그리고 만약에 샀는데 며칠 만에 아주 초급등이 터져갖고 overshooting이 나면 아주 단타 투자가 되기도 하지.
음,
그리고 하락하면 나도 추매해서 존버하는 것도 있고.
음,
근데 그게 투자는 뭐뭐 해야 된다라는 표면적인 이유보다는 이런 큰 틀에서 원칙을 갖고 있고 그에 따른 그냥 수단일 뿐이야.
음, 음,
그래서 너무 이런 표면적인 것에 매몰되면 안 된다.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음.
그리고
아, 무조건적인 이거를 따르면 안 된다고?
어, 뭐 가격 빠졌다고 바로 기계적으로 사는 것도 아니야.
음,
그래서 이 사례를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 얘기를 할 거야.
음,
두 가지 예를 들 건데 하나는 엔씨소프트 사례를 얘기 들, 예로 들 거고 또 하나는 아주 재밌는 사례가 러시아 사례가 있어.
음,
음. 옛날에 러시아가 미국에 알래스카를 팔았잖아.
음,
그때 했던 러시아의 이것도 어떻게 보면 투자 판단이야. 국력을 어디에다가 배분을 해서 집중을 할 거냐를 했을 때 러시아는 알래스카를 손절한 거거든.
음,
그 손절 판단, 그리고 미국은 러시아에서 알래스카를 샀지.
음, 음.
그 투자 판단이거든. 그 투자 판단이 굉장히 표면적으로 이루어졌어. 표면적인 것들에 의해서.
둘 다, 두 나라 다?
아니, 러시아는 표면적인 거에서 팔았고 미국은 표면적이지 않은 거에 의해서 샀어.
어.
그 판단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도 얘기를 할 거야, 이따가.
음, 음,
일단 엔씨를 얘기를 해볼게.
음,
내가 엔씨가 싸다 비싸다 얘기는 안 할 거야. 그건 판단을 개인적으로 다 달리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누구는 지금 가격이 빠지는 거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하는 사람도 있어.
음, 음,
좋다고 생각해서.
음, 음, 음,
아닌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각자 판단을 해보면 되겠지.
음,
너도 한번 판단을 해봐. 내 판단도 이따가 이거 끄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해줄게. 자, 엔씨는 게임 회사잖아.
음,
원래 게임주는 실적도 중요하지만 신작 모멘텀이 중요하거든.
음,
엔씨는 주식이기도 하지만 결국 게임을 만드는 게임 회사야.
음,
게임을 잘 만들어야지 좋은 회사잖아, 게임에서는.
음.
그리고 앞으로 좋은 회사, 좋은 게임을 많이 만들 거라고 그러면 그 좋은 게임이 나올 때마다 기대감이 형성되기 때문에 신작 모멘텀이라는 게 생겨.
음. 새로운 게임 나왔어. 리니지 W.
아니, 그건 아직 안 나왔지. 이제 나올 거야. 나도 그 얘기도 할 거야, 이따가.
응. 왜?
많이 찾아봤네, 그래도. <laughs> 뭐 나오는지도 찾아보고. 뭐 아까 블레이드 앤 소울 투도 막 얘기하고 그러더라고.
블소 투.
어, 알았어. 들어봐봐. 엔씨는 어, 이거를 판단하려면 가격이 떨어졌다고 주식이 싸다, 비싸다를 판단하려면 에, 그 엔씨라는 회사에, 엔씨소프트라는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이 훼손됐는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해.
응, 음,
엔씨는 기본적으로 게임성보다는 그 게이머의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과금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
음, 음,
핵과금 시스템이라 그래. 내가 내 자리를 유지하거나 성장하려면 그 현질을 계속 해야 돼.
음,
현금으로 계속 아이템을 사고 뽑기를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음,
그렇지 않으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이 이게 패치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런 그 성장성을 조금씩 싸게 하도록 개선을 하거든. 그러면 맨 처음에 핵과금을 통해서 치고 나갔던 사람이 그대로 과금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뒤에 사람한테 역전될 수도 있는 구조야.
음.
이런 불안감을 교묘하게 자극을 해서 계속 과금을 유도하는 거야.
계속, 계속 돈 써야 돼?
어, 그래서 핵과금 시스템이란 게 나오는 거야. 이거 돈 많이 쓴 사람은 몇십억도 써.
진짜 우리 지금
어, 진짜 돈을 많이 쓴다고 그런 식으로.
왜?
그런 그런 세계가 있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엄연히 그런 세계가 있어. 그건 인정을 해줘야 돼. 그런 세계를 통해서 돌아갔어, 엔씨는.
음.
그리고 거기서 엄청난 현금이 들어오니까 돈도 잘 벌고 비엠이 워낙 탄탄하고 그러니까 프리미엄을 받아왔다고 multiple에 대해서. 여기는 무너지지 않는 캐시 카우들이 존재한다.
음.
안 좋게 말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은 개돼지들을 통해서 엔씨가 유지가 된다라고 얘기를 그동안 했었지. 근데 올해 초에 문제가 하나 생겨. 문양 사건이라는 게 하나 생겨. 그 리니지, 어, <laughs> 리니지 M이라는 게임에서 이 문양 사건이라는 게 터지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 뭔가 문양을 완성을 시켜야 캐릭터가 세져.
리지지? 음.
근데 이 문양을 여섯 개인가까지 만들 수가 있어. 이 만드는 과정이 되게 어려워.
음.
그리고 문양을 완성시키려면 돈이 많이 들어.
음.
내가 이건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뭐 한 들어보니까 사천만 원 정도까지 든대. 문양 하나 완성시키는데.
진짜 우리나라 진짜 통용되는 돈으로 사천만 원?
어, 진짜 돈이 사, 어, <laughs> 어,
게임상에서 사천만 원 아니고?
아니, 진짜 돈이 사천만 원 정도 든다고. 아, 이게 중요해. 이, 이 투자한, 아니, 저, 저, 아니야.
말도 안 돼. 어떻게 사천만 원이야.
게임하는 사람들한테는 중요해. 그걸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런 세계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 아니, 여자들 뭐 에르메스 가방 몇 개씩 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랑 똑같은 거야.
아니, 그거는 내가 실생활에서 들고 다닐 수라도 있지.
이것, 어. 아니, 이거는 게임, 그래.
그리고 에르메스라는 그 브랜드의 그 value가 있는데,
아, 이거는 게임 세계에서 얼마나 추앙받아. 내가 그거를 돈질을 해갖고.
게임 세계에서 누가 알아줘? 게임 세계.
게임 세계에서 엄청 알아줘. 유명한 인사야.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방송도 할 수 있고. 이것도 게임 세계에서 엄연히 그게 있어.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야 됐어. 그래서 이거를 완성시키려면 돈이 너가 찌찌찌 할 정도로 돈이 많이 들었잖아.
응.
그래서 돈을 그거를 많이 써서 이미 이 문양을 완성시킨 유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
아니, 그러면은 그게 돈으로 한 거지. 자기의 실력과 노력으로 한 게 아니잖아.
아, 돈이 곧 자기의 실력과 노력이지. 돈 아무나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거는 지금 얘기할 게 아니라니까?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그게 곧 엔씨소프트의 비즈니스 모델이야. 엔씨소프트가 싼지 비싼지를 왜 나빠?
나빴어. 나쁜 기업이야.
<laughs> 몰라. 그건 난 모르겠어. 그냥 그거는 중립적으로 가고 일단 그렇다고 해. 너가 안 한다고 <laughs> 나쁜 건 아니니까 일단 그래. 그거는 너 스스로 판단을 해보고 내가 얘기해줄게.
아니, 이렇게 돈 버는 회사였어?
아니, 이게 나쁜 게 아니지. 쓴다는데.
나빴어. 나빴어. 그런 사람의 심리를 조장해가지고.
그래, 에르메스 가방. 여자의 그런 심리를 조장해서 자꾸 사게 만들고.
아니야. 그거는
알았어, 됐어. 아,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게 하나도 안 중요해, 여기서. 일단 그랬어.
장인이 한 땀 한 땀 박았어, 그거는.
알았어. <laughs> 알았어.
말이 안 돼.
그렇게 했어. 계속 설명해도 돼?
음,
지금 듣는 분들도 지금 흐름이 끊겼잖아, 여기서. 어쨌든 문양을, 아니, 편집 안 하고 할게.
편집해.
문양을 여섯 개를 할 수 있는데 사천만 원 정도가 들어. 그래서 돈을 많이 써서 그걸 이미 가진 유저들이 있었는데, 문제는 엔씨소프트에서 이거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문양을 더 저렴하게 만들 수 있도록 패치를 했어.
음, 음, 음,
그 여러 가지 방법을 만들어 놓은 거지.
음.
그래서 기존 핵과금러들이 극렬히 반대하면서 문제가 시작됐어. 왜냐면 나는 돈 많이 써갖고 했는데 뭐야 얘네들.
아, 자기는, 어, 갑자기 싼 거.
그리고 얘네들은 돈을 많이 쓰는 과금러기 때문에 그 발언권이 강해, 세.
음, 음,
휘둘릴 수밖에 없어. 왜냐면 엔씨소프트 비엠 자체가 일 퍼센트 핵과금러에 의해서 돈을 버는 구조라 그랬잖아.
음.
그래서 얘네들이 극렬 반대를 했어. 그러면서 문제가 시작됐는데 엔씨에서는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해결했냐면 그 업데이트를 없애고 문양 시스템을 과거로 돌리는 롤백을 실행해버렸어. 근데 문제는, 진짜 문제는 롤백을 하면서 새로운 시스템에 돈을 지불했던 유저들이 있을 거 아니야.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리고 문양을 이미 샀던 유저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쉽게 할 수 있는 거? 그건 어떻게?
돈을 돌려줘야겠지.
음,
근데 돈을 안 돌려줬어. 롤백하면서 새로운 시스템에 돈을 지불했던 유저들한테 환불이 제대로 안 된 거야.
음,
그리고 그 불만을 말한 유저나 유튜버들한테 법적 대응하겠다고 약간 적반하장식으로 나왔어.
음.
이게 돈으로 돌려준 게 아니고 여기 안에서 쓸 수 있는, 게임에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지?
게임머니 이런 거? 음, 음,
그런 것들로 돌려줬는데 그것조차 자기가 애초에 여기에 썼던 돈의 가치에 훨씬 못 미치는 정도로 돌려줬어.
음,
그래서 문제가 생긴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불매운동이 나왔지.
음,
그리고 유저 이탈이 생겼어.
음,
이때 나오는 거 보면은 무슨 개돼지 해방전선이니 뭐니 막 얘기가 막 나와.
음,
유저를 개돼지로 본다는 거지.
음,
그래서 이게 그 반대가 심해지니까 나중에 추가 보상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또 되게 선심 쓰는 듯한 뉘앙스를 풍겨, 엔씨소프트에서.
음, 음,
그래서 가뜩이나 불매운동이랑 유저 이탈이 나온 와중에 충성심 또한 내려갔지.
음,
이거 어떻게 보면 비엠 자체가 흔들린 거야.
음,
이 핵과금러들이 불만을 가지고 이렇게 됐으니까.
음,
근데 이런 와중에 굉장히 게임성이 좋은, 엔씨소프트가 솔직히 말해서 게임성이 좋은 게임을 발매하지는 않아. 그냥 과금에 집중한 약간 그런 게임을 발매를 했지.
음, 음,
이건 내 편견이 아니고 원래 그래. 근데 엔씨소프트보다 약간 재밌는 듯한 오딘이라는 게임이 발매가 됐어.
음,
발매? 어쨌든 발표가 됐지.
음,
그러니까 여기로 대거 이탈을 해버린 거지, 사람들이.
음,
그러면서 엔씨의 비엠이 문제가 생긴 게 아니냐.
음,
그리고 때마침 엔씨소프트의 실적이 약간 빠그러지기 시작했어.
음,
실적을 보면 빠졌어, 실적이. 그럼 그 실적, 게임 회사는 실적이 빠질 수밖에 없어.
음, 음,
왜냐면 신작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게임 회사의 실적이 빠졌을 때는 펄어비스라는 회사가 있거든.
음,
그 회사도 실적이 똑같이 빠졌어. 그 주력 게임들이 점점 이제 힘이 빠져가는 시기거든.
음, 음,
그러면 뭘로 메꿔야 되냐면 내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 신작 모멘텀으로 메꿔야 되거든.
음,
신작 게임에 대한 그 기대감을 계속 불러일으키면서 언제 발매된다.
음, 음,
우린 이 정도로 했다. 그리고 차기, 차차기, 차차차기는 뭐뭐가 준비되고 있다.
음,
그럼 투자자들이 기대를 하면서 계속 기대감을 보인다고.
음.
근데 얘네는 이
급하게 그럼 리니지 W를 내는 건가?
급하게일 수도 있어. 왜냐면 그 이게 다 블소 이- 이게 다 블소 투로 연결이 됐거든.
음,
이렇게 사건이 발생하고 블레이드 앤 소울 투를 발매를 했어.
음,
근데 이게 막 그 리포트들 보면은 약판의 리포트들이 많았어. 뭐 일매출이 오십억 정도 예상된다.
음,
근데 일매출 오십억은커녕 뭐 되게 많이 망가졌거든.
음,
그러면서 기대감이 사라졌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너가 초반에 말한 주식 가격 급락이 나온 거야.
음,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비엠 훼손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해. 가격이 떨어졌다고 주식을 사는 게 아니고 가격은 떨어졌는데 이게 비엠을 훼손한 이벤트냐 아니냐 판단을 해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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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비엠을 훼손한 이벤트가 아니다 라고 판단이 되면 사야지.
사야지. 응,
왜냐면 비엠이 훼손이 안 됐으니까 핵과금러들은 그대로 회사에 남아, 아니, 회사, 엔씨소프트에 남아 있을 거고, 그렇게 되면 기존 엔씨소프트가 받던 프리미엄을 끌고 갈 거고, 왜냐면 그 사람들은 계속 남아서 돈을 쪽쪽 빨릴 테니까 엔씨소프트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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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만약에 이런 이슈 때문에 비엠이 훼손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면 비록 가격이 떨어졌어도 내가 맨 처음에 엔씨소프트는 multiple의 프리미엄을 굉장히 받고 있다 그랬잖아.
음,
다른 게임 회사 대비 비싸, 엔씨소프트가. 그 이유는 그런 과금 구조에 기인을 한 거지.
음, 음,
근데 과금 구조 무너졌지? 비엠이 무너지면서.
음,
그러면 프리미엄이 먼저 빠져야지.
음,
근데 실적도 빠졌다 그랬잖아.
음,
그 와중에 기대감이 지금 없는 상태고.
음,
그러면 가격이 이렇게 빠졌어도 비엠이 무너졌어도 프리미엄이 하나도 안 빠졌을 수도 있어.
음,
그러면 그 말 그대로 아직은 비싸다는 얘기지.
음,
내가 비싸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런 판단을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거를 판단을 해보고 여전히 가격이 싸다, 비엠이 그대로다라고 하면 주식을 사는 거고 이거 아니다라고 하면 주식을 안 사는 거지.
음, 음, 음,
안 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음,
잘 모르겠으면 안 사는 거지 뭐.
어,
여기에 내 돈을 걸 필요 없잖아. 내가 잘 모르겠는데.
어,
그런 거야.
음, 음,
좀 이해가 되나? 근데 요 재밌는 사례가 러시아에서도 발생을 해.
음,
내가 최근에 이 비주얼 경제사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
음,
그 송병건이라는 사람이 나 대학교 때 그 경제학과 교수님이셔.
음. 아, 그 티비에 자주 나오시는 그분?
어, 어, 이분 티비에도 나오시고 뭐 그랬었지.
어,
그래서 내가 이분 전공 수업이랑 뭐 그런 것들 경제사 수업을 대여섯 개를 들었었어.
음, 어,
그래서 이분 책을 보고 싶어서 사서 읽고 있거든.
어,
근데 여기에 그 러시아 사례가 나와.
음,
러시아가 그 미국한테 알래스카를 팔았잖아.
음.
이거 왜 판 거 같아? 러시아가?
돈 필요해서.
돈 필요해서.
음,
근데 이거를 배경을 알려면 러시아가 알래스카를 왜 먹었는지부터 봐야 돼.
음,
이때 그 유럽의 가장 중요한 무역품 중에 하나가 모피였어.
음,
그래서 러시아가 맨 처음엔 시베리아 땅도 없었고 알래스카 땅도 없었어.
음,
근데 모피를 찾아서 맨 처음에 시베리아로 올라가고 모피를 찾아서 동진하다 보니까 바다 건너 러시아가 여기 있고 미국이 여기 있으면은 알래스카가 이 위쪽에 있는데 여기 바다가 있잖아.
음, 음,
이 바다 건너까지 가서 알래스카를 먹은 거야.
음, 음,
모피 때문이었어. 근데 이 알래스카에서 나오는 모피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 모피의 주요 소비지가 유럽이었거든.
음,
근데 유럽까지 가는 운송비가 너무 많이 든다는 거야.
음,
그래서 약간 약간 경제성이 떨어지는 와중에 모피를 너무 많이 채집을 많이 해서 모피 채집도 어려워지고 있었어.
음, 음, 음,
근데 그 와중에 러시아가 무슨 전쟁이 났었냐면 크림 전쟁이라는 게 생겨.
음, 음,
거기서 러시아가 졌지. 그래서 러시아는 국력을 좀 정비를 하고 자기네의 그 국력을 집중시킬 그게 필요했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알래스카 땅이 무용하다고 결론을 낸 거지.
음,
그 다음에 남북전쟁이 큰- 끝난 미국한테 이거를 팔기로 해.
음,
근데 얘네가 러- 알래스카를 판단을 할 때 무슨 판단이 주요 판단이었냐면 모피였어.
음,
우리가 애초에 알래스카를 먹은 게 모피 때문이었고 모피를 저 알래스카에서 채집하기가 어려워지고 유럽에 갖다 팔기도 어려워지고 알래스카 약간 계륵이다.
음, 음, 음,
거기다가 금광도 별로 없고 그래서 알래스카를 팔자라고 결정을 하지.
음, 음,
이거 다분히 모피.
음,
그러니까 아주 표면적인 이유 때문에 결정을 한 거야.
음,
근데 미국은 알래스카를 살 때 여러 가지 판단을 했어. 한두 가지 판단이 아니고 뭐 전략적 활용 가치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판단을 했어.
음,
그래서 이때 칠백이십만 달러라는 헐값, 이게 에이커당 이 센트라 그러더라고.
음,
헐값에 알래스카랑 미국이랑 계약을 하지.
음, 음, 음.
넘겼어. 아니, 러시아랑 미국이랑. 근데 이거 넘긴 다음에 어떻게 됐어?
기름.
기름 나고 알래스카가 엄청 중요한 땅으로 떴잖아.
음,
이게 똑같은 판단이야. 러시아는 그 표면적인 가격만 본 거야.
음,
아, 모피? 별로네.
음,
여기 별로 소용이 없네.
음,
그리고 바다 건너까지 가서 우리가 여기를 지켜야 되면 돈이 많이 드는데, 그리고 국력도 많이 소모되는데, 표면적인 가치들이 떨어지고 있어.
음, 음, 음,
그러면 그냥 버리듯이 팔고 나온 거야.
음, 음,
거의 버리듯이. 근데 미국이 보기에는 표면적인 것 외에 여러 가지 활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남북 전쟁이 끝나고 어지러운 때이지만 그쪽까지 영토를 확장시켜 버린 거지.
음, 음, 음,
투자도 똑같아. 결국 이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옛날 역사에서 여러 가지 인사이트를 찾을 수가 있어.
음,
똑같아. 결국 이 모피는 이 알래스카의 비엠이 아니었던 거야.
음,
뭐 지금 와서 보자면 우리 투자도 너무 표면적인 것만 보고 판단을 하지 않도록 조금 더 하나 더 들어가서 비즈니스 모델을 보고 valuation을 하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래서 너가 얘기했던 엔씨소프트 가격이 떨어지냐, 진다고 사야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거에 대한 판단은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겠지.
음, 음, 음,
요런 과정을 거쳐서 모든 투자 판단이 다 똑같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음. 조금 더 숨겨진 의미를 찾아라.
음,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조금 이면의 것을 봐야 되니까.
음,
조금 더 숫자를 보고.
기사화되어 있는 거는 어차피 단편이니까.
어, 그냥 기사, 어, 기사니까.
음,
기사, 기, 기사를 통해서 이제 시작할 수는 있어도 기사를 통해서 투자 결정을 할 수는 없는 거지.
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씨를 사서 이 가격만 보고 가격 떨어졌다고 엔씨소프트를 사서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손실을 볼 수도 있어.
음, 음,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매수 판단 자체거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근본적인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판단이랑 valuation 없이 가격이 그냥 빠졌으니까 산다는 판단을 해서 그런 판단들을 했다는 거는 이 사람의 투자 판단이 그런 식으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잖아.
음, 음, 음,
근데 내 투자 포트폴리오가 그런 판단으로 점철되고 그런 판단이 투자 포트폴리오 전체에 누적이 된다면 장기적으로 이 투자 포트폴리오는 손실이 쌓일 수밖에 없어.
음, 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어, 이런 사실들을 이 엔씨를 사서 수익을 보고 안 보고 결과론이랑 상관없어. 그거는 수익을 볼 수도 있고 안 볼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게 중요하다는 거지.
음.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목말.
응. 알겠습니까?
네.
한번 잘 생각을 해서 내일 나한테 요거 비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봐.
네?
한번 해봐. 알았어?
내가요?
어. 너 한 파, 너의 그 판단을 내가 한번 보겠어.
왜죠?
한번 해봐.
오빠가 판단해서 하는 거지. 내일 딱 가져와봐.
<laughs> 뭐를 가져와.
딱, 어? 이 엔씨소프트의 비엠이 지금 제대로 돼 있는지
그걸 판단해서 너한테 가- 보고를 해봐.
보고해.
알겠어.